안녕하세요. 임대박사 투데이입니다. 네, 잘 보내셨나요? 오늘 벌써 금요일이네요. 네, 불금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상과 함께 불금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경기가 심상치 않아 보여요. 전셋값이 사십일 주 연속 상승 중이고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십사 주 연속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되게 극과 극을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상황인지 제가 명확하게 한번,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전세가와 매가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그것과 연결된 전세가 같은 경우에는 오르는 이유, 그리고 매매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뭐 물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 하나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깡통 전세와 역전세, 어느 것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혹시 둘 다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허그 같은 경우에 이제 보증 상품의 한도가 자기 자본의 육십 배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그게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달 경에요. 거의 오십사 배까지 육박을 해서 이것을 작년 구월 달에 칠십 배까지 시행령을 개정해서 확대를 했고, 그리고 작년 십이월 달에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 달까지 자기 자본의 구십 배에 달하는 금액까지 보증을 할 수 있는 상품의 한도를 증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는요, 대출을 줄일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근데 뭐 허그에서 내주는 대출의 대부분이 청년들, 그리고 신혼부부, 그리고 무주택자 분들을 위한 대출이기 때문에 타겟층은 명확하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대출을 줄일 생각은 없어 보인다. 근데 거기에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함께 가져가는 걸 보면 무주택자, 청년층, 그리고 신혼부부에게는 대출을 계속해서 충분하게 내주려고 하는 동시에, 그리고 이미 대출을 많이 갖고 있는 차주에게는 조금 스트레스를 주려고 하는 그런 이분법적인 행보가 명확하게 보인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허그에서 자기 자본금의 구십 배까지 보증 한도를 늘린 것이 상상할 수도 없는 규모인 것 같아요. 정말로. 그렇지 않나요? 거의 자본잠식 수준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깡통 전세, 역전세 관련해서 허그에서 온몸으로 정말 국민들의 피해를 막아주고 있다. 이걸 짠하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욕을 해야 될지 정말 답답합니다. 제가 전 방송에서도 워낙 허그에 대해서는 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 방송에서는 욕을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깡통전세, 역전세 어떤 게 더 위험할까요? 깡통전세는 시세를 주변 시세보다 좀 많이 부풀리는 거죠. 그래서 매매가가 전세가에 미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전세 보증금 미반환 사건의 그런 전세 사기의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소위 말해 저희가 동시진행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주변 시세보다 비싸기도 비싼 데다가 전세가하고 매가가 동일해서 나중에 두 번째 전세, 만약에 계속해서 전세가가 상승을 하면 문제가 없는데 요즘같이 전세가가 폭락을 한 이런 때에는 정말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는데, 그것이 보증사고로 전세 사기로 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화곡동 세모녀 사건 아시죠? 약 오백 채에 달하는 건물을 소위 말해 동시진행권으로 무갭 투자, 그러니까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일해서 무갭 투자로 오백 채를 매입을 했고요. 그 중에 한 삼백여 명이 피해를 보았고 금액은 약 팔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세모녀 사건은 전세 사기를 이슈화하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되게 높은 징역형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십 년형이 나왔고요. 사실 금액적으로 따지면 팔백억 원이면요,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그거 대비해서는, 그리고 미추홀구, 인천 미추홀구에서도 큰 사건이 있었죠. 여기는 규모가 더 컸습니다. 이천사백 세대 정도 되는 세입자분들께서 약 이천억 원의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정말로 큰 사건. 그래서 미추홀구가 뉴스에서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전세 사기 이슈가 정말 더 강해졌던 그런 큰 사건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또 다른 큰 사건 중에 하나는 수원에서 발생된 정모 씨 일가족이 일으켰던 한 육백 채 정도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 중에 약 칠백오십억 원 정도의 전세 사기 피해가 발생을 했다고 하니까요. 이 세 가지, 이 지금 세 가지 전세 사기의 금액만 합쳐도요, 삼천오백억 원에 달합니다. 이 세 가지 전세 사기만 해도요. 그래서 이 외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전세 사기의 피해액이, 그래서 허그에서 작년에 대신 갚아준 전세 보증금이 사조 원에 육박하는 이유도 이런 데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역전세의 경우에는 조금 깡통 전세하고는 조금 차이점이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깡통 전세 같은 경우에는 전세 사기를 의도적으로 했다면, 역전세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폭락하면서 기존 전세가보다 폭락을 하면서 역으로 돌려줘야 되는 금액이, 예를 들어서 내가 전세를 이억에 놨는데 전세 이 년 뒤에 전세가가 폭락을 해서 일억 오천이 되었을 때 내가 세입자한테 세입자를 새로 들이면서 그 보증금을 그대로 돌려주면 되는데 오천만 원이 하락했기 때문에 오천만 원을 추가로 돌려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이걸 역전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정말 부동산이 정말로 최호황기였죠. 그래서 뭘 사도 오르고, 그때는 사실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들이 오르는 시기였기 때문에 내가 잘해서라기보다 그냥 시기가 좋아서 뭐 안 사서 안 사는 게 참 이상했다. 그때는 자산을 무엇이라도 안 사는 게 이상했다 할 정도로 정말 아파트 값도 폭등을 하던 시기였는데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내내 전세가와 매가가 함께 폭락을 했습니다. 보통은 전세가가 오르면 매가가 떨어지고 매가가 오르면 전세가가 떨어지는 양상을 보이는데, 그러니까 역으로 움직이는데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전세가와 매가가 동시에 하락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세가가 하락을 하니까 이제 기존에 받았던 전세가 대비해서 낮은 전세금을 받아야 되는 임대인분들이 전세금을 돌려주셔야 하는데 본인 돈을 추가로, 추가로 보태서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여유자금이 없으신 임대인분들은 상당히 힘들어 하셨고, 그리고 갭 투자를 많이 하신, 소위 역전, 역전세는 갭 투자의 물건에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갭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다수의 물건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든 물건들이 다 하나같이 전세가가 떨어지면서 어, 자금난에 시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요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역월세라고 들어보셨나요? 역월세라고 해서 그러니까 임차인분이 전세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전세가를 낮춰서 계약을 하셔야 하는데 임대인이 돌려줄 수 있는 돈이 없다 보니까 임대인분께서 그냥 그대로 전세가에 살아주시는 대신에 내가 그거에 해당하는 월세를 대신 임차인에게 지불하겠다라고 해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월세를 내는, 그러니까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월세를 내는 게 아니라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월세를 주는 경우가 많이 생겨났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실질적으로 그런 임대인분들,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역월세로 임차인에게 월세를 지불하고 계시는 임대인분들이 의외로 많고요. 이게 사실 정말 되게 희한한 구조인 거죠. 깡통전세의 경우에는 그냥 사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갭이 없이 무언가에 투자한다라는 게, 그러니까 천만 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천만 원도 없이 무언가에 투자를 한다는 게, 심지어 집을 사면 분양업자가 매매 분양 받으신 분한테 오히려 돈을 줍니다. 이런 걸 투자라고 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어느 정도의 자본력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자본력이 전혀 없으신 상태에서 내가 집을 가지고 있으면 돈이 들어와.
그러니까 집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부자인 것 같고, 전세가가 계속 오르면 전세를 회전시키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 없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약 사 년간 전세 부동산 호황기였기 때문에 전세가가 계속해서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갭 투자를 하면서도 특별히 공포 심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분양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분양 받으시는 분들도 거기에 음, 그런 반환 능력이 없는, 소위 그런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바지 사장들이 끼어들면서 전세 사기에 온상이 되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깡통 전세는 그냥 사기라고 봅니다. 근데 다만 역전세 같은 경우에는 갭 투자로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천만 원이던 이천만 원이던 오천이던 일억이던 내 자본을 가지고 투자하신 분들께서 어, 어느 정도의 자본력을 가진 분들께서 어, 투자의 개념으로, 실질적 투자의 개념으로 내가 아파트던 뭐 빌라던, 보통은 아파트를 매매하시죠. 사신 건데 그게 전세가가 떨어지면서 본의 아니게 역으로 전세가를 추가로 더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역전세로 인해서 보증금을 못 돌려주는 것은 사기라기보다는 상황이 그렇게 만든 거다라고 저는 일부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전세가를 조금 늦게 돌려준다고 하더라도 서로 간에 양해를 구하고 좀 배려를 하면서 보증금을 돌려받는 시기를 조금씩 조정을 했는데, 요새는 전세 사기하고 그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거하고 구분이 안 가는 시기가 되어버려서 그냥 안 돌려주면 전부 다 전세 사기 같거든요. 사기꾼 같은, 같은 거죠. 그래서 바로 임차권 등기 해버리고 나가시거나, 그리고 안 해, 안 돌려주면 바로 내용 증명을 보내는 등 되게 강경하게 대응하시는 임차인분들이 많아지면서 사실 역전세로 인한 불가피한 상황과 깡통전세로 인한 의도적인 사기가 막 섞여버려서요. 그래서 뭐 의도하지 않은 임대인분들조차도 사기꾼으로 몰리는 그런 상황들도 사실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역전세 상당히 크게 지금 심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빌라와 다세대 주택과 마찬가지로. 근데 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세대나 빌라처럼 그렇게 큰 대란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왜 뭐 경매가 우르르 쏟아져 나온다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아파트 경매가 나온다고 해서 보면요, 아파트 경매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좋은 물건들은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대부분은 다세대 빌라의 경우가 많고요. 네, 애초에 기본적으로 갭 투자는 깡통 전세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고, 아파트는 자산의 성격으로 강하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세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그것을 반환하지 못하는 임대인은 그렇게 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역전세로 인해서 경매에 넘어가는 일은 거의 없고, 전세금 반환 대출 또한 지금은 뭐 물론 디에스알이 적용되긴 하지만 먼저 전세금을 돌려주고 공실 상태에서 임대인을, 임차인을 맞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저렴하다 보니까 빌라나 다세대 같은 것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주거 취약층들이 좀 많이 피해를 본 게 사실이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애초에 접근하기를 취득세며 재산세며 그리고 갭 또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도권에서 본다면 전세가가 사실 갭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십억의 아파트를 살려면 못해도 사억에서 오억 이상의 자본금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똑같은 갭 투자라 하더라도 이게 다세대 빌라를 갭 투자하는 것과 아파트를 갭 투자하는 분들의 그 경제적인 차이는 어마어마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가 역전세로 인해서 경매에 나오는 경우는 사실 흔하지 않다. 뭔가 뭐 사업을 잘못 일으켜서 다른 데서 문제가 된 것이 아파트까지 담보로 잡혀서 경매에 넘어가는 경우 등등이 있을 수는 있어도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경매에 넘어가는 경우는 저는 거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지역에는 그래서 다세대 빌라 또한 마찬가지지만 어떤 지역에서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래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잘 오르지 않잖아요. 시세가 잘 오르지 않습니다. 보통은 시세 차익보다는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수익형으로 가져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구축 오피스텔이 수익형이 더 높, 수익률이 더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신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기본적으로 높고 지금 현 상태에서는 대출이자도 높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수익률이 썩 좋지 않아요. 심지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경우가 서울에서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구축의 경우에는요, 입지가 그럭저럭 괜찮고 저렴하면서 오래된 오피스텔이면 수익률이 꽤 괜찮은 오피스텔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요, 사실 임대인분께서 대출을 받아서 아니면 그냥 현금으로 오피스텔을 예를 들어 일억짜리를 하나 샀다. 그럼 현금으로 일억을 사서 천에 육십만 원에 월세를 준다던가 하면 이게 정말로 순수한 수익형이 되는데 이걸 전세로 맞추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오피스텔을 사실 때 시세 차익형으로 기대하시고 사시는 경우인 거죠. 근데 이게 팔리지는 않는데 희한하게 전세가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